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 작품 리젠트 스타일 커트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르마 스타일과 댄디 스타일이 뭔가 차분하게 흘러내리는 그런 부드러운 인상을 준다면, 리젠트 스타일은 앞머리를 미를 강조, 아우씨, 이 탈모가 이렇게 띄워서 좀 더 남성미를 강조하는 그런 스타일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그 영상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보시죠. 자, 커트는 nape단부터 진행을 하겠습니다. 기존의 커트 디자인은 댄디 커트 상태로 커트가 돼 있었고, 오버 부분에서 기장감이 전반적으로 짧아질 거기 때문에 underline 쪽에서도 상고 라인에 대한 높이를 더 높게끔 올려치면 되겠습니다. 기존의 45도 graduation이었다면 75도 high graduation으로 좀 높은 상고로 올려쳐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야지 상단 부분의 기장을 더 짧게 표현하기 좋고 전반적으로 어우러지는 스타일이 되실 수 있겠습니다. 잭을 뺀 다음 잭을 껴서 올려쳤을 때 잘리지 않았던 부분들을 freehand cut으로 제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빗과 클리퍼를 활용해서 그대로 graduation 연결을 해주시면 되고, hemline 부분은 freehand 테크닉으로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이드로 연결된 hemline 쪽에서는 클리퍼의 가장 끝단 1cm 정도를 활용해서 라인을 따주시면 됩니다. 자, underline 쪽에 커트가 마무리가 됐고, 오버 쪽에서 전반적으로 약 2, 3cm 정도 기장을 짧게 표현해 가면서 앞머리도 이마의 반 정도까지 떨어질 수 있게끔 커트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same layer cut으로 기존보다 기장을 짧게 해주시면 됩니다. 각도를 들어서 잘랐기 때문에 앞머리에 떨어지는 라인도 굉장히 샤프하게 표현이 됐고, 앞머리 끝선을 좀 더 짧게 표현해서 앞머리를 띄웠을 때 용이하게끔 커트를 해주시면 됩니다.
모발의 끝선이 뭉치지 않게끔 해주셔야 머리를 띄웠을 때 좀 더 자연스러운 질감을 얻으실 수 있겠습니다. Singling으로 over와 under단에 대한 연결을 매끄럽게 한 번 더 도와주시면 커트의 완성도를 높이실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thinning 가위로 middle section에 대한 부분을 소프트하게 표현을 해주시고 가장 top 부분에서는 볼륨감 있게 inner thinning으로 안쪽에서 숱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모발이 뭉쳐있으면 왁스 스타일링을 할 때 스타일링이 잘 되지 않기 때문에 thinning 처리를 해주셔서 고객이 스타일링 하기가 좋게끔 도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반대쪽은 좌측과는 다르게 two block regent 스타일로 커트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wo block 라인은 front side point서부터 back point까지 후대각의 흐름으로 연결시켜서 blocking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two block 커트를 하기 위해서 약 6mm 정도의 잭을 끼고 섹션 라인까지 모조리 다 커트해서 기장을 없애주시면 되겠습니다. 6mm 잭을 꼈기 때문에 6mm에 대한 만큼 기장을 남기고 전부 커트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잭을 빼고 hemline 부분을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시고요. Under 부분의 컷이 끝났습니다. Over 쪽에서는 방사선 방향으로 빗질을 해주시고 기존의 상고형 댄디 스타일이 커트가 됐었기 때문에 길이를 많이 자르지 않는 범위로 조금씩 다듬어서 over 부분에 대한 아웃라인을 깔끔하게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뭉치는 부분은 가위를 수직으로 세워서 thinning 처리해 주시고 top 부분에서는 약 2, 3cm 정도에 대한 기장을 제거를 해서 앞머리 부분까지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상에 90도로 들어서 same layer 커트를 해주시면 됩니다.
각도를 들어서 잘랐기 때문에 머리카락이 떨어졌을 때는 삐죽삐죽한 라인이 생기게 됩니다. Top 센터 부분에서도 좌우에 대한 기장감을 연결시켜서 same layer cut를 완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앞머리 부분은 떨어지는 라인을 확인하시면서 삐죽삐죽하게 튀어나온 부분들을 정리를 해주시고요. 뭉치는 부분에 대한 라인 thinning, 그 다음은 습가위를 활용해서 middle section에 대한 부분 양감을 제거를 해주시고 top section에 대한 부분에 대한 부력감을 만들어 주게끔 inner thinning 안쪽에서 숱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측은 투블럭 리젠트 컷, 좌측은 상고형 리젠트 컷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리젠트 컷 styling을 할 건데요. 이제 물 분무를 해주시고 기존에 머리카락이 갈라졌던 모류가 있기 때문에 좌우로 털어가면서 갈라지지 않게끔 모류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앞머리 부분도 미리 뿌리 부분을 살려놔야 머리가 뜰 수 있기 때문에 hand dry를 통해서 모양을 조금씩 조금씩 잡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위그의 모발 자체가 직모 타입이기 때문에 말을 잘 듣는 그런 상황은 아닙니다. 그래서 blow dry와 빗을 활용해서 좀 더 방향감을 완성시켜 가면서 드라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손님들 중에서도 이렇게 직모 타입, 더벅머리 타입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디테일하게 styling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hand dry가 안되면 고데기라도 써서 모발을 반곱슬풍으로 만들어서 자연스럽게 리젠트 styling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왁스를 손톱 크기만큼 짜서 골고루 비벼준 다음 모발의 방향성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앞머리의 모근 쪽은 약간의 사선 방향으로 잡아주시면 좀 더 자연스러운 리젠트 스타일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양쪽 사이드 부분을 차분하게 눌러주시고 집게 손가락을 활용해서 가닥가닥 질감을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뒤통수 부분은 양쪽으로 모이게끔 표현해 주시면 좀 더 도톰한 뒤통수를 만들어 주실 수 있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의 우측은 투블럭 리젠트, 좌측은 상고형 리젠트 컷이기 때문에 백 부분에서 봤을 때는 디자인에 대한 연결이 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참고해서 봐주시고, 왁스가 전반적으로 잘 발릴 수 있게끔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타일이 어느 정도 90% 이상 완성이 되면 스프레이를 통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스프레이를 뿌리고 드라이 바람으로 한 번 더 고정해 주시면 고정력을 훨씬 더 높이실 수 있겠습니다. 특히 고객이 거울을 통해서 앞모습을 보고 있기 때문에 앞쪽 부분에 좀 더 완성도 높게끔 디테일을 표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측은 투블럭 리젠트 스타일, 좌측은 상고형 리젠트 스타일, 두 가지 버전의 리젠트 스타일을 보셨습니다. 자, 완성 작품 보시면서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영상으로만 공부하지 마시고 꼭 위그를 통해서 커트 연습하셔서 선생님들의 작품으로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